그래서 지금 이제 민주당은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이제 공천이 뭔가 이렇게 본격화되면서 좀 잡음 비슷한 게 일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런 거죠. 민주당 내에서 뭔가 이제 조사를 돌린 겁니다. 예, 돌렸어요. 그런데 엄연히 있는 민주당 지금 현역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느 지역에. 근데 그 현역의 이름을 싹 빼버리고 다른 선수들의 이름을 넣어서 여론조사를 돌린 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사자 가운데 한 명, 비명계 홍영표 의원, 그리고 또 있죠. 지금 현역은 아니나 문학진 전 의원, 이렇게 폭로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상한 여론조사 때문에 당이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진짜 일부에서 이야기하듯이 어떤 비선 조직에서 한 것인지 정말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1월 27일 이재명 대표가 저한테 전화를 걸어서 형님 꼴찌 했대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무슨 얘기요? 그랬더니 한참 차이나게 2등 3등 나왔고 제가 이제 꼴찌했다. 그리고 형님이 1등 해도 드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심 좀 쇼크 받았죠.
자, 홍영표 의원은 지금 지역구가 인천 부평을인데 홍영표의 이름이 빠진 가운데 여론조사가 돌았다. 그리고 문학진 전 의원은 경기도 광주을에서 준비를 해왔는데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문학진 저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서 형님 꼴찌했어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형님이 1등을 했어도 공천을 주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는 취지의 전화가 왔었다라고 문학진 전 의원이 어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 민주당 안팎에서 이런 정체가 불분명한 조사와 관련해서 이런저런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그렇다면 저 조사를 어디서 했을까? 오늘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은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의 재선 도전을 앞두고, 그러니 2013년이 되겠군요. 2014년에 성남시 시민 만족도 조사를 진행했던 업체였다 라고 오늘 중앙일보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 업체의 대표가 김모 씨라는 사람인데 알고 봤더니 이러한 범죄 전력이 있었더라. 2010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인 개인정보를 특정 후보에게 건넨 혐의로 징역 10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던 인물이더라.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정체불명의 저 조사와 관련해서 이런 조사 업체가 밝혀지고 조사 업체의 대표의 범죄 경력까지 드러나면서 논란이 조금 더 커지고 있는 모양새인데 강성필 부위원장님 한 말씀 하시죠.
네, 저는 그 정체불명의 여론조사라는 말, 여기서부터 저는 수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허.
그러니까 왜 이런 정체불명이라는 말이 나오냐면 당에 책임 있는 사람이 당에서 했다라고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이쿠야.
역대 양당에서 선거를 앞두고 시시각각 변하는 이슈와 어떤 후보자들의 경쟁력과 적합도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여론조사를 비공식적으로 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참고 자료로 쓰기 위해서 여론조사를 했다. 다만 비공식이다. 밝힐 수가 없다라고 책임 있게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저기서 서로 이렇게 발표를 미루니까 오히려 기자들이 보기에 국민들이 보기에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민주당에서 이런 것들 늦추지 말고 그냥 당당하게 하라. 역대 있어왔던 일이기 때문에 뭐 나쁘게 볼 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요 정도 타이밍에서. 알겠어. 잠깐만, 잠깐만. 그렇다면 지금 민주당을 이끌고 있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이런저런 지금 논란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있는데 궁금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오늘 오전 입장을 이렇게 내놨습니다. 들어보시죠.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논란들이 있는데 국민들께서는 새로운 정치를 바라시고 또 공천 과정에서도 변화를 바라십니다. 원래 혁신이라고 하는 것이 그 언어의 의미가 가지는 것처럼 정말 가죽을 벗기는 그런 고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환골 탈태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일종의 진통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훌륭한 인물들로 우리 공관위가 잘 결정해 드릴 것으로 생각합니다. 평가 결과에 대해서 모두가 만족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불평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만 그거는 공정하게 위원회를 구성해서 오래전에 평가한 결과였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국민 눈높이에 맞는 공천을 위해서 불가피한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대표가 오늘 원래 백브리핑에서는 보통 이렇게 길게 얘기 안 하는데 오늘은 비교적 길게 얘기했습니다. 이 혁신이라는 것은요, 가죽을 벗겨내는 그런 고통을 의미합니다. 평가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100%가 다 만족할 수 있어요? 국민 눈높이에 맞는 공천을 위한 불가피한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환골탈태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일종의 진통입니다. 이런 입장을 내놨는데 정혁진 변호사님 한 말씀 이어가실까요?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저게 과연 시스템인가?
아이고.
저게 민주당은 계속 이야기하는 게 시스템, 시스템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저런 게 어떻게 시스템인가? 그 조금 전에 문학진 의원 이야기했지만은 이재명 대표가 드린다고 드릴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게 시스템에 의해 가지고 결정된다는 뜻입니까? 당대표가 마음대로 결정을 해가지고 주든 말든 결정을 한다는 뜻입니까? 지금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김영주 의원도 그렇고 박용진 의원도 그렇고 제가 쭉 그 입장문을 봤더니 공통되는 단어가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 사당화라는 이야기예요.
뭘까요? 사당화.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금 중진 의원들이 보기에는 완전히 대표 한 사람의 개인적인 당이 되어버렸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이야기가 더 설득력이 있습니까? 아니면은 저 사람들은 자기들이 제대로 그 의정활동을 안 해놓고 불이익을 받으니까 지금에 와가지고 푸념하는 것이다. 이렇게 국민들이 생각을 하겠습니까? 지금 선거를 앞두고 민주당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조금 전에 혁신이란 가죽을 벗기는 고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자기 가죽을 벗기는 게 혁신이고요.
예. 예.
남의 가죽을 벗기는 거는 그건 혁신이 아니고 고문입니다.
아이고야.
그런데 왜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에서는 왜 남의 가죽만 벗기려고 하는지 전 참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민주당의 여러 가지 이제 공천을 두고 벌어지고 있는 일들, 또 일정 부분의 논란들 짚어드렸습니다.